시기다른 래퍼들의 반대편을 바라보던 래퍼들의 배포 그그 백 퍼센트 개퍼 모두 개퍼로 마치
조광일은 디핀칼즈 레코즈 소속의 래퍼로 이천이십 년 사월 일일에 발매된 곡예사라는 곡으로 씬에서 주목받기 시작했어. 당시 유행이 한참 지난 속사포 랩으로 사람들을 충격에 빠뜨렸는데 트랩에 autotune을 넣은 싱랩을 하는 아티스트들이 많던 시기에 조광일의 랩은 신선하게 다가올 수밖에 없었지. 단순히 빠르기만 한 랩이 아니라 비트박스처럼 파열음이 강조된 특유의 랩 스타일이 리스너들에게 청각적인 즐거움을 주었고 결국 곡예사 뮤비의 조회수는 신인 래퍼가 이루기 힘들 정도의 결과를 만들었지.
시기다른 래퍼들의 반대편을 바라보던 래퍼들의 배포 그그 백 퍼센트 개퍼 모두 개퍼로 마치 템포로 대서 보인 각본자의 대본
천구백구십육 년 구월 십이일 생인 그는 올해 한국 나이 기준 스물여섯 살이야. 광주광역시에서 태어난 그는 서울에서 공연하고 음악을 하며 자신의 꿈을 키워왔지만 자신의 가능성을 아무도 알아봐주지 않자 브라운티거와 함께 디핀칼즈 레코즈를 설립하게 되었지. 브라운티거와는 조광일이 고등학생 때 소속이었던 지블락이라는 크루의 리더였지.
찍어 발라야지
조광일의 속사포 랩은 현재 리스너들에게 큰 열광을 받고 있는데 타고난 것도 분명히 있겠지만 노력도 많이 했다고 해. 이빨이 흔들릴 정도로 파열음 랩을 계속했다고 하는데 혀도 크게 다친 적이 있었다고 해.
한국에서 내가 보는 쟤네들은 영혼 팔아 음악으로 였는 파급 따뜻 파요 쇼들을 꾸며 받쳐 줄까 혈액
유월 십일에 발매된 한국은 육십 민주항쟁을 배경으로 만든 곡이야. 당시 사람들이 형사의 모습이 일본 형사를 떠올리게 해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만든 곡으로 잘못 알고 냉장고가 옆에 보여 시대 구현이 안 되어 있다고 지적하기도 했었어. 한국을 발매한 이후 베이시, 김승민 등 여러 래퍼들과 컨택하면서 꾸준히 곡을 공개하였지.
요레드가 다르게 난 오직 실력이란 치트키를 썼지. 작년 이맘때 조강이란 편지 아주 훌륭했어 날 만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첫 정규 앨범 암수능을 공개하였지. 이 앨범은 한국 힙합 어워즈 올해의 신인상에 노미네이트 되었고 조광일은 백업시 자신의 음악으로 호평을 받으며 신의 루키로 자리를 잡았지.
오케이 난 테두리보단 정 가운데 흑기우치하고 노른자의 판가름에 행진 내 말에 귀가 늘어나 백 명 정도의 관객들 앞에 공연이 끝나고 뒤풀이로 가는 기분들은 홀가분하지. 난 라인업을 현자리로
조광일의 이런 탄탄대로의 행보에도 위기라고 한다면 위기가 있었는데 다들 너무도 잘 아는 키츠요지와의 디스전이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오일 딩고 킬링벌스 아웃사이더 편이 공개되었고 몇 시간 후 가오가이의 인스타그램에 야 이런도 킬링벌스 나오네, 참 해괴망측한 세상이다 라는 스토리가 게시되었어. 논란이 되자 가오가이는 인스타 라이브로 그루브가 없는 속사포 랩과 그 속사포 랩으로 유명해진 아웃사이더와 조광일을 싫어한다고 밝혔어. 그루브가 없는 랩은 힙합이 될 수 없다라는 게 그의 주장이었지.
니네 솔직히 말하면 니네 니네 야 병신, 내가 진짜 그냥 어쨌든 간에 그냥 시원하게 얘기해줄게. 음악 좀 많이 들어 제발. 병신 새끼들아 진짜. 어? 야, 야 음악을 니네가 들어봐. 힙합 음악이 뭐야? 흑인 음악 뭐야? 듣고서 씨발 그루브가 형성이 안 되는데 왜 들어 그거를? 아니야? 내 말 틀렸어?
그냥 그게 존나 이해 안 가는 거야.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 까놓고 조광일도 똑같은 거지. 존나 빨려. 막 사람들이 막 와, 와 노미네이트 존나 돼. 뭐 케이에이치에이 솔 족가 씨발 관심도 없어 난. 근데 야, 내 귀가 이상한가? 내가 막귀인가?
딩고 킬링벌스 피디는 메들리로 부를만한 곡이 있는 래퍼라면 누구나 나올 수 있다고 반박했어. 여론은 가오가이 키츠요지가 쇼미 나온 것 말고는 별 볼 게 없다며 비판했지. 그리고 키츠요지는 아웃사이더와 조광일, 그리고 디핀칼즈 레코즈의 사장인 브라운티거까지 태그하며 디스전을 부추겼고, 바로 그 다음날 가오가이의 디스곡이 공개되며 디스전은 시작되었지.
특보 가오가이 등장. 족밥 주제 누가 놓을까? 커뮤니티 활활 불타. 그래서.
예상외로 가오가이의 곡의 반응이 좋았는데 곡이 발표되자 키츠요지와 함께 팔로알토, 허클베리피, 타이미, 스카이 민혁, 오웬 등의 래퍼들도 shout-out을 해주었지.
래퍼란 자식이 대표곡 제목은 곡예사. 서커스 유랑 다 넣기 정분 예전 북으로 보내봐.
그에 이어서 키츠요지가 조광일을 디스하는 곡을 공개했어. 가오가이가 직설적으로 했다면 키츠요지는 상대방으로 하여금 짜증나도록 디스를 했지. 그에 맞서 디핀칼즈 레코즈의 멤버 왈로와 영잔디스가 맞디스 곡을 냈어.
그래 화이팅 오케이 응원 고마워. 그런데 하필 넌 상대 잘못 골랐어. 분초.
하나 머니 가오가이 시트백 타고 이래 원할 머니 디스한다는 이유만 사운딩 코니 쇼미 역으로 끌고 어그로 끄는 것도 코니.
하지만 평은 그렇게 좋지 못했고 리스너들은 조광일의 곡을 애타게 기다렸지. 그리고 마침내 조광일이 키츠 묘지라는 곡을 공개했어.
난 널 몰라. 또 참고 네 곡 하나하나 들으면서 가사 쓰고 있다고. 근데 이 판에 여론 봐.
가사면에서는 호불호가 많이 갈렸는데 그 이유는 키츠요지의 속사포 랩에 대한 반박이 전혀 없었기 때문. 하지만 다른 센스 있는 라인들은 평이 매우 좋았지. 또한 속사포 랩 디스에 답하지 않은 것은 자신의 스타일대로 맞디스한 것 자체가 반박이라는 의견도 있어. 동시에 조광일은 자신과 아웃사이더를 늑대와 개로 비유하면서 같은 급이 아니니 엮지 말라는 메시지도 던졌어. 거기에 키츠요지가 다시 맞디스곡 하면 된다를 공개하면서 디스전은 마무리가 되는 듯했지. 쿤디 판다는 이 곡이 디스전 중 가장 잘한 곡이라고 말했는데 다들 어떻게 생각해?
방이라 하면 되잖아. 응? 하면 되잖아. 조금은 느려졌잖아. 내가 뭐라 그랬어?
디스전 후에도 조광일은 평소에 하던 대로 꾸준히 싱글을 계속 공개했지.
아직까지 뭐 모르겠어 난. 많은 사람들이 내가 담배가 텁텁해 요즘 까지까지 한창인데 비례 빈자민 버튼이 몇 달 쉬었더니 방
그리고 올해 쇼미더머니 텐에 출연하게 되었는데 재밌게도 키츠요지와 다시 재접전을 할 예정인 듯해. 키츠요지와 상당히 불편한 관계인데 일단 아직까지는 붙지는 않으니까 에너지 낭비는 하고 싶지 않으며 만약 붙게 되면 이빨을 드러낼 거라며 우리에게 큰 재미를 예고했지.
아마도 열여덟 선생님 꾸중에 영감을 받아서 가사를 적어. 사칙 연산은 에스엠 그 외 산수로 배우면
이 차에서 벌써 자신의 가장 날카로운 무기인 곡예사를 선보였는데 이는 넉살이 이 차에서 작두를 부른 것처럼 비슷한 느낌을 받았어. 과연 이번 쇼미 출연이 조광일에게 어떤 커리어가 될지 기대가 되는데 다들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
창작이란 니들의 곡엔 랩이란 니들은 목내 걸러 벌었던 돈 때 문에 묻 yeah. 시기다른 래퍼들의 반대편을 바라보던 래퍼들의 배포.
진짜 곡예사네.
Yeah.